하나님께서 사람을 도구로 쓰실 때에 건강한 몸을 주셔가지고 그 에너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거기에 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전달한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잡수시는 거 잘 골라 잡수시고, 그래서 온 몸을 강건하게 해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더 귀하게 쓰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방금 영상에 나오는 저 해외 성회, 저 해외 성회가 언제적 성회냐 하면은 제가 독일의 선교사로 있을 때에 제가 사역하던 쾰른 지역에 갑자기 성회로 오셨어요. 그래서 조 목사님을 제가 가까이 모시고 우리 집사람들 집을 순번제로 해가지고 아침도 대접하고 점심도 대접하고 저녁도 대접하고 이렇게 목사님과 한 어, 며칠간 아주 가깝게 지내면서 친해지고, 구라파에 있는 모든 우리 선교사들이 다 우리 교회로 와가지고 함께 축제를 벌였을 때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이 열리기 한 석 달, 넉 달 전에 오월 육일 날 집회를 지금 영상을 만드는 분이 어떻게 찾았는지 제가 사역하던 바로 그때 영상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아, 저렇게 만들었으니 꼭 저를 위해서 만든 영상과 같이 이렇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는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 십사일 생이십니다. 발렌타인데이라고 해외에서는 아주 기뻐하는 축제죠. <clears throat> 우리 목사님 고향은 경상남도 울주군 삼남면 교동리라고 하는 바로 나지막한 언덕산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셨습니다. 오남 사녀 가운데 장남이시고, 그때는 육이오 직후에 너무너무 어려운 때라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만 공부하시고 더 이상 학교를 다닐 수가 없는 폐결핵으로 말미암아 피를 토하고 죽을 날만 기다리던 목사님이셨습니다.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던 때이죠. 그때 어떤 여자 학생한테 전도를 받고 성경 읽으면서 호기심을 가지고 선교사 목사님 설교하는 부산에 있는 천막교회를 찾아가고, 그래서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치료를 받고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신학교 입학하고 천구백오십팔 년 졸업을 하시면서 먼저 천국 가신 최자실 목사님, 그 어른과 함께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불광동 대조마을에 천막치고 그 후로 오십 년을 사역하셨습니다. 오십 년 사역, 이천팔 년에 목사님께서 공식적으로 은퇴를 하시고 그 후로 십이 년 강단에서 설교를 하셨는데 작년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 주일 설교로 마지막 강단 설교를 하시고 바로 그 설교하신 바로 그 주간 화요일 날 넘어지셔가지고 머리를 다치셨습니다. 그래서 입원을 하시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병원에서 누워 계시면서 치료를 받으셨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제 고생 그만하고 오너라 하고 하나님께서 불러 가신 것이 바로 지난 화요일입니다. 지난 화요일 날 목사님 아침 일곱 시 십사 분에 운명하셨는데 그날 따라 제가 화이자 백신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서는 백신 맞고 뭘 주의하라, 뭘 주의하라, 과로하지 말라, 뭐 푹 쉬라, 그리고 몸에 이상 증세가 있는가 하고 문자가 오는데 제가 그 문자 보고 뭐 조심할 겨를이 어디 있습니까? 스승 목사님 운명하셨는데. 그래서 이 백신 후유증이 있고 없고 그거 생각하고 느끼고 뭐 알아볼 겨를도 없이 한 주간 확 지나갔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하늘로 불러 가셨습니다. 저는 원로 목사님과 언제 인연이 시작이 됐는가 하면은 제가 서울에 무작정 상경할 때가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팔일이었습니다. 무작정 서울에 상경을 해서 먼저 예수 믿는 친구를 만났고 그 친구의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의 친구 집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때는 순복음중앙교회 서대문에 있을 때에 바로 거기에 구역장이었어요. 그 친구의 어머니가 얼마나 열심히 턱심한지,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다니까, 아, 학생, 이 책 읽어보라고. 그래서 몇 권 준 것이 신앙계입니다. 아, 신앙계를 읽고 상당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신앙계 그 장에 보니까 조용기 목사님의 방송 설교 안내가 나왔어요. 아침 일곱 시마다 나의 오 분간 목사님의 방송 설교가 진행이 됩니다.
그 방송 설교를 하루도 놓치지 않고 듣기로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라디오 살 돈도 없어요. 트랜지스터 조그만한 거 할, 하나 살 돈도 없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라디오 조립하는 걸 연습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베니어 합판에다가 뭐 붙여가지고 연결을 하니까 아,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한 라디오도 아닌 라디오를 가지고 조 목사님의 나의 오 분간 설교를 생명수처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저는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할 때에, 아, 이와 같은 목사님도 계시고 정말 많은 사람을 좋은 대로 인도하고 계시니 나도 본받아야 되겠다. 나도 이 목사님께서 공부한 신학교로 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순복음 신학교를 지망하게 되고, 제가 돈이 한 푼도 없는 시골에서 올라온 촌놈인 줄 하나님께서 아시고 무작정 상경하고 무작정 시험 쳤습니다. 무작정 시험 쳤어요. 시험 치고 보자. 그래서 시험을 쳤더니 하나님께서 조용기 목사님의 장학금을 받게 해주셨어요. 아, 그때부터 뭐 거의 놓치지 않고 학기마다 장학생을 뽑는데 제가 거기 당첨이 돼가지고 아, 장학금 받으면서 공부를 했는데 그 장학금이 다 조용기 원로 목사님의 영산 장학금이었어요. 참 은혜를 입었죠. 무작정 상경을 해서 처음 만난 목사님이 조용기 목사님이고, 조용기 목사님 방송 설교 때문에 신학교에 들어가 가지고 첫 입학부터가 장학금으로 조 목사님의 참 후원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졸업을 했으니 참 감사한 일이죠. 결국은 독일에까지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가지고 독일에서는 아예 양 얼굴과 얼굴을 맞대면서 목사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다시 한국에 오고 싶다고 편지를 썼더니 저를 발탁하고 불러주셔가지고 지금 떡정교 사거리에 순복음 강북교회 당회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원로 목사님의 은혜로 현재 제가 여기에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원로 목사님의 일생은 오늘 읽은 이 본문과 딱 들어맞는 일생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이제 자기의 죽음이 곧 눈앞에 닥쳐왔다는 것을 느낍니다. 내가 지금 곧 순교할 것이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네로 황제의 그 극심한 박해 시대였습니다. 그럴 때 그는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 아들 같은 제자 디모데에게 유언장과 같은 편지를 쓴 것이 바로 디모데 후서입니다. 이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의 유언장과도 같은 서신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아들 같은 제자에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내 생애가 어떠한 생애였다고 하는 것을 편지에 담아서 써보냅니다. 첫째가 뭐냐? 나는 달려갈 길을 마쳤다고 고백합니다. 나는 달려갈 길을 마쳤다. 사도 바울이 달려갈 길이 무엇이었느냐? 바울의 달려갈 길. 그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자기의 달려갈 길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분명합니다. 내 달려갈 길이 분명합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얼마나 정말 참 이정표 없는 거리를 헤매는 나그네 서름 아닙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리 갈까 저리 갈까가 없어요. 나의 달려갈 길은 뚜렷한 것입니다. 내 갈 길이 너무나도 뚜렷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런 고백을 하면서 바울은 일평생 달리고 또 달리고 넘어져도 일어나서 또 달리고 몽둥이 찜질을 당하고 돌 팔매를 맞고 여러 가지 위험을 다 감수하면서라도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일생을 헌신하셨던 사도가 바로 바울이죠. 바울이 전했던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은 끝까지 그리스도 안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사도 바울의 목을 쳤을 때에 마지막으로 외친 외마디가 예수님이라고 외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하고 순교를 했다고 하는 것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사명을 목숨을 다하기까지 감당했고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왔다고 하는 것을 제자에게 고백합니다. 이런 고백은 내가 이렇게 달려왔으니 너도 달려라 이 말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웠다. 선한 싸움은 죄와 싸우는 싸움입니다. 선한 싸움은 마귀와 더불어 싸우는 싸움인 것입니다. 선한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사람들끼리 시기 질투하고 음모하고 이 모든 것을 인내하고 참고 이렇게 인간관계 속에서도 여러 가지 시기, 질투, 원망, 음모를 참고 견디는 것이 선한 싸움인 것입니다. 또한 선한 싸움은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자기의 정욕과 자기의 욕심과 자기 교만하고 싸워서 그리스도는 내 안에서 살고 나는 죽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선한 싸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사도 바울처럼 달려갈 길도 잘 달리고 선한 싸움에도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합니다. 나는 믿음을 지켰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예수 믿는 믿음, 올바른 신앙 고백, 그 신앙 고백 앞에 충성된 것, 결코 나는 변치 않으리 하는 찬송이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고백, 환난이 오고 박해가 오고 누가 회유한다 해서 내 신앙의 지조와 신조를 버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믿음의 충성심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래 두어도 영원히 두어도 변하지 않는 믿음, 이것이 바로 금과 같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너무나도 변덕을 잘 부립니다. 지조, 정조, 개나 줘라 이러는 시대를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요령껏 살고 기회주의로 살고 그저 헷가닥 헷가닥 하면서 자기 이익이나 챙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것인 줄로 착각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의 원바탕은 뭐냐? 변함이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리켜서 영원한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영원하다 이 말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원하다는 것은 없어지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바울의 믿음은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요, 그 믿음에 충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믿음 때문에 목숨을 바치는 거죠. 순교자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다가 정말 참 목을 치는 이런 죽임을 당했는데 그 순간까지 그는 조금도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나를 죽인다 하지만 내가 죽는 것이 아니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고 기다리신다고 하는 영광스러운 소망을 여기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떻게 협박하고 어떻게 공갈치면서 무섭게 죽인다 할지라도 그 죽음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면류관이 있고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그는 바라봅니다. 의심이 없습니다. 의심이 조금도 없습니다. 죽음은 소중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따라합시다. 죽음은 소중한 것이다. 구약 성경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야훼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 경건한 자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경건한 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이 경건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면서 따라가는 것이 바로 경건이에요. 경건한 사람이 경건하게 살다가 죽는 죽음은 하나님 앞에 귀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죽음, 경건한 자의 죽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저와 여러분의 죽음이 하나님 앞에 귀중한 죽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은 이것을 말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요한계시록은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가르쳐준 계시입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계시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그러, 그들이 모든 수고를 그치고 쉬리라 그랬어요. 누가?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왜 복이 있느냐? 죽는 것이 왜 복이 되느냐 이 말이죠.
죽음이 복이다. 이거 참 성경이 가르쳐주는 놀라운 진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죽음은 두려움이요, 죽음은 슬픔이요, 죽음은 끝이요, 죽음은 패배인 줄만 아는 것이 믿지 않은 사람들의 모든 가치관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사람들, 경건하게 살다가 죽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라고 그랬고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왜 복이 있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죽음이 왜 복이 있느냐? 그것은 그들의 수고를 그치고, 수고를 그친다 이 말은 더 이상 이제 고생할 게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더 이상 눈물 흘릴 일도 없고, 가슴 태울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신경질 나는 일도 없고, 걱정 근심도 없다는 것입니다. 수고를 쉬어라 하는 것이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어떻게 주님을 섬기고 어떻게 행했는가, 바로 행함에 대한 보상이 있기 때문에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죽음은 소중한 것이라는 걸 잊지 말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죽음의 그 순간이 다가옴을 알고 오늘 읽은 본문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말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노라. 나만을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신 주님이 아니고 주님의 나타나심을, 즉 예수님이 다시 재림해 오실 것을, 예수님이 저공중에서 우리를 끌어올리실 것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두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자들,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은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에게는 새로운 세계가 예비되어 있고, 그리고 의의 면류관, 하나님이 주시는 큰 상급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천국 가신 우리 원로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반드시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앞서가신 우리 원로 목사님 가신 그곳에 우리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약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의 죽음은, 경건한 자의 죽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사람, 주 안에서 죽는 사람 복이 있다 그랬어요. 복이 있다 그러면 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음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죽음은 소중한 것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사도 바울 같은 인생의 마지막 고백을 할 수 있기 위해서 내 죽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죽음이라고 천군 천사가 정말 기뻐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인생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우리들은 먼저 천국 가신 원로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저 하늘나라로 환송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를 올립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성도의 죽음은 하나님이 귀중하게 보신다 하였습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다 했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후로, 내 죽은 이후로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소망찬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건하게 살게 하여 주옵시고 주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고 바울이 고백한 대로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끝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